반장님들, 요즘 일교차가 심하니까 저처럼 감기 걸리지 마시고 몸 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에취! 오늘은 막내가 나름 대들어 보겠다고 먼저 현장 가서 일하겠다고 하네요. 잘하고 있나? 저도 얼른 가볼게요. 덕빈이 형이랑 일하면 재밌긴 한데 나도 이제 슬슬 독립해야지. 자, 타일 붙이러 가보자! <laughs> 에이, 이거 쉬운 게 아니네. 덕빈이 형, 좀 가르쳐줘. 타일은 저도 몇 년 했는데 지금도 어렵습니다. 침팬지가 무슨 타일을 배우냐고 욕도 많이 먹었어요. <laughs> 옛날에는 학원 뭐 이런 거는 당연히 없잖아요. 일 끝나고 와서 계속 2시간씩 연습했어요. 어떻게 했냐고요? 남은 샌드위치 판넬 모아서 갑에 세운 다음에 조적해서 혼자 떠붙이기 연습하고 대들었습니다. 그냥 해보는 거예요. 타일도 막 쓰면 혼나니까 로트 오래되고 못 쓰는 것들만 모아서 했다니까요. 레벨기 없을 때는 실로 3, 4, 5 띄워서 90도 맞추잖아요. 처음에는 하루 종일 걸려서 일당 루팡, 아니 일당 침팬지 소리까지 들었다니까요. 막내야! 밥 올려보게 모래하고 벽타일 가지고 와봐. 형 하는 거 잘 보고. 알았지? 타일은 10년 해도 어려워요. 자, 이제 막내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laughs> 처음엔 다 이런 거 아시죠? 카메라 없을 때나 시키지. 아우. 가나방이 진짜 중요합니다. 반장님들, 저는 이거 못해서 머리털 다 빠졌어요. 까미야. 밑에 가서 모래하고 시멘트 3분의 1만 더 올려라. 이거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아, 덕빈이 형 진짜 이름 부르지 말라니까. 진짜 가다 떨어지게. 매지라도 내가 넣어서 멋있는 모습 보여줘야지. 아, 힘들어. 물매 잡는 중입니다. 쭈꾸미 잡는다고 말하기도 하고요. 이게 어려운 거예요. 압착 시멘트인데요. 이게 몰탈층하고 타일을 잡아줄 겁니다. 타일은 다 붙였고요. 매지는 막내 시키겠습니다. 저는 집 가서 영상 편집하고 얼른 올릴게요. 타일이라는 게 현장 따라 자재 따라 매번 다 달라요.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 막내는 잘하고 있겠죠? 그냥 덕빈이 형 하는 거 따라만 하면 되거든요. 별거 없어요, 이거. 침팬지 말고 고릴라도 다 합니다. 이거 근데 압착으로 해도 괜찮나? 모래 같은 게 걸리는데. 몰라, 덕빈이 형이 알아서 하겠지. <laughs>
걱정하지 마, 안 되는 건 없어. 땀방울이 나의
득비.